준우야!
진짜 잘 놀아.
쭈둥이 뽀뽀했어? 응. 봐봐.
엄마.
여기 그 위에 그거 위에다 놔.
엄마야, 나무.
나무야? 나무 푸르다. 나무가 푸르르다.
뭐 하는데?
어디 갔다 오느라? 일로 가래? 우리 딱 갔는데 문 닫음. 오늘 휴무 아니야?
대박, 대박, 크다.
대박. 우리 딱 갔는데 우리 이상한 데 온 것 같아.
오빠.
써 있어? 우리는 아빠만 따라가면 돼.
우와.
우와.
고래다. 고래.
고래. 꽃게다, 꽃게. 꽃게 어떻게 걷는 줄 알아? 그치, 꽃게 옆으로 이러고 갔지. 우리 옆으로 가보자, 꽃게. 꽃게처럼 가느라.
멍멍이야, 뚜둥이야, 뚜둥이.
멍멍이랑 인사했어? 뚜둥이 같이 생겼다.
귀여워. 굴고래. 귀여워? 멍멍이야, 뚜둥이야, 뚜둥이. 아, 귀여워.
아, 귀여워. 그럼 엄마 빠방이를 탈 수 있게 해줄게.
아빠야, 엄마야.
아빠도 가자. 아빠 기다린다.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준후야, 물놀이 어땠어?
아, 재밌다.
재밌지? 준후야! 대박 사건! 원숭이는? 응?
영희는?
야옹이는?
백이는?
돼지?
백이는?
껄껄.
아빠야. 아빠야, 돼지는? 아니에요, 돼지, 돼지.
돼지?
아.
말은?
대대다.
다가닥.
따그닥 따그닥.
호랑이.
아우.
어우.
오, 무서워.
무서워.
호랑이.
코끼리, 코끼리.
엄마랑 했잖아, 엄마랑. 코끼리는 코가 손이잖아.
구아지가 구아지다.
아유.
가야는 나는 뽑아지요.
소 봤지요.
백이는?
펭귄 어떻게 걸었지? 펭귄? 띠용띠용띠용 이러고 걸었지, 엄마랑. 띠용띠용.
오리는? 닭.
오리, 오리 한 번 더 보여줘. 오리는?
객객.
닭은?
닭은?
닭.
아빠가 보였다. 화이팅! 뚜둥이도 해야 돼.
하나, 둘, 셋.
둘, 셋.
화이팅!
화이팅! 한 번 더. 하나, 둘, 셋. 화이팅! <laughs> 대박.
아빠도, 아빠도. 티비 뽀뽀. 아빠야, 티비 뽀뽀.
찍찍 퍽퍽 땡.
준우가 만든 거야? 뚜둥 앉아.
아우,
<laughs> 놀랬어? 이게 아이스크림 나왔다고 하는 거야. 엄마 받아올게.
어떻게 드세요? 아빠리다. 아, 시원해.
엄마 해줄까? 준우가 해서 먹어봐. 엄마 한 입만.
네요.
엄마 한 입 먹어도 돼?
응.
엄마 한 입 먹을게. 엄마 한 입 먹을게.
아니요.
아니야, <laughs> 엄마 줄게.
엄마야.
응?
이거를.
음.
입구로 진입하세요. 이어서 240m 앞 봉천.
날씨 좀 풀리면 뚜둥이도 데리고 오자. 뚜둥이 수영장도 있나 봐.
준우 물 좋아해? 엄마랑 수영하고 아빠랑 수영했던 거 기억나?
응.
물 좋아하지?
물이 물, 물이요. 물이 물, 물.
놀아볼까? 아, 너무 또 찬바람 불면. 아, 아니, 유튜브 브이로그. 아, 진짜? 손에 있기만 하면 편한데.
발로 막 이러면서 다녀. 진짜 잘 놀아.
다 졸라. 뭐야, 저는 막는다.
그 소금빵 하나 먹을래?
오빠 이거 봐, 색깔 싫어?
이거 먹어. 빵 먹어.
이거 언니.
네. 준우가 효자요. 앉아서 먹어, 앉아서.
봐봐, 다 흘리지? 앉아. 앉고.
이거 조금만 끓고
괜찮아, 괜찮아. 지금은
물 마셔, 물. 그렇지, 너무 잘한다. 봐봐, 포커즈를 하지, 다들?
연기.
가만히 있어. 하나, 둘, 셋.
우와.
준우도. 뭐 갔어?
빠방이 들어갔어.
준아 옷 되게 멋지게 입었네. 준우가 나시 만들었네.
아빠야. 엄마야, 엄마 같지?
갔지.
아빠야, 안녕.
아빠 안녕.
안녕.
팔 어디로 입어? 팔 껴야지.
아무 있다. 나오다. 아직도 들어갔어. 아, 어머니들 들어갔어. 피치 겁에 놔둬라.
깜짝 놀랐어요?
이런 거. 구릉구릉.
크롱.
구릉.
그건 크롱이야. 여기다가 엄지손가락을 넣고 여기다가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을 넣고 고롱 고롱 고롱.
이거 집어. 자동차도 집어줘. 채워줘. 준우야, 나도 데리고 가.
데리고?
응. <laughs> 오늘 컨디션 좀 괜찮아?
응.
머리 아프면 그냥 누워서 쉬어.
귀여워.
엄마?
아, 아니야. 귀여워.
엄마?
귀여워.
엄마?
귀여워.
엄마 귀여워?
귀여워.
준우 귀여워. 가자. 엄마 오늘 좀 일찍 데리러 갈게.
어?
쭈둥이 뽀뽀했어?
응.
봐봐.
엄마도 귀여워. 뭐?
뽀뽀.
뭐?
가자. 어, 엄마가 줄게. 하나씩 넣어. 엄마 조심해. 거기서 기다려야지. 엄마가 줄 거 기다리려면.
이거?
자, 이거 집어넣어.
네.
펜 여기 두고 밑에 집어넣어. 차례차례.
차례차례.
어, 집어넣어. 차례차례.
차례차례.
차례차례. 또 줄게요.
네. 네.
쭉쭉 밀어. 여기 쭉쭉 밀어.
또 벨로. 또 벨로.
또 집어넣어.
또 벨로.
집어넣어.
또 벨로.
어, 쭉쭉 밀어. 집어넣어.
이것도?
응, 쭉쭉 밀어.
주세요.
네.
또.
고마워요. 쭉쭉 밀어.
네. 고마워요.
네.
또 줄게요.
네, 여기 쭉쭉 밀어. 야무지게 놔. 쭉쭉 밀어봐. 쭉.
귀여워.
그렇지.
엄마야.
여기 그 위에는 그건 위에다 놔.
응?
어, 그렇지. 선입 선출. 집어넣어. 밑에다 집어넣어.
이거야?
응, 그렇지. 또 쭉쭉 밀어. 이거 넣어야지.
이거?
쭉쭉 밀어.
이거야.
이거 집어넣어.
이거는 나도.
이것도. 준우야, 이것도.
이것도?
응.
이거는 없어. 하지 마. 엄마야, 하지 마.
그만해?
응.
힘들어? 야, 끝까지 도와줘야지. 쭉쭉 밀어.
응.
쭉쭉 밀어.
쭉쭉 밀어. 아이고 잘한다 내 새끼. 샵에서 정리하고 하는 거야 깨끗이. 항시 샵을 청결하게 유지하는 거야. 알았지?
저는 놀이하고 있어요.
쭉쭉 밀. 놀이, 그치? 놀이가 청소고 청소가 놀이고.
너도 밀어.
쭉쭉 밀어.
힘들어.
힘들어?
응.
<laughs>
힘들어.
힘들어? 쭉쭉 밀어. 마무리 이제 다 끝나가. 딱 두 개만 하면 돼. 아이고 힘들어 내 새끼. 아이고 내 새끼 힘들어.
응.
아이고 우리 애기 고마워. 안 해도 돼. 다 했다.
힘들어.
힘들어?
응.
또 엎혀. 아이고 내 새끼 힘들어.
엄마야, 아빠차.
어? 업어줘. 으차. 아이고 내 새끼. 아이고. 응.
너무 이뻐.
응? 너무 예뻐.
응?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이쁘잖아.
맞았다, 맞았다.
빠졌어?
어.
준우 이거 엄지손가락 끼고 손가락 안 빠는 거야? 우리 달님이네. 달이 보이네.
준우야, 거기선 잘 안 보여.
피해기야.
저거 봐.
이 달 보여?
공이야, 공.
공이야. 하늘에 공이 떴어?
하동아, 너무 이쁘잖아. 어제 안 힘들었어? 손님들 계실 때 조용히 해야 돼. 엄마 한 입만. 아, 엄마 한 입만 줘. 아, 어? 준우야, 엄마 한 입만. 엄마 한 입만. 야, 박준우, 아.
안 줄 거야? 응. 옆에서 소리 지르고 엄마 막 그러면 안 돼. 위험한 거다.
물로 물로.
근데 무슨 일 있으면 엄마 불러, 알았지? 조용히 있으라고 했다고 지죽은 듯이 그러고 있진 않아도 돼. 어른들이 이해할 거야.
정말 정말 그래. 라.
계단에서 계속 하고 있다가.
네, 근데 이제 한남동에서 이제 지금 하고 있어요.
딸이라고?
네, 사당으로 학원 다니고 있어요. 시간 될 때는
유!
하지 마.
하지 마. 던져, 던져야지. 해초가 있고. 후! 후!
아니야.
<laughs> 준우가 하네.
집에 가자니.
준우도 잘 타지?
집에 가자니.
슈.
하지 마.
하.
물고기야. 물고기야.
괜찮아? 괜찮아?
마요야.
식물 살아나라 얍 해줘. 살아나라 얍.
어디 봐.
아프지 마 해줘. 이렇게 아프대 지금 식물이. 쓰담쓰담 호. 후. 아프지 마. 살아나라 나라
누구야, 아직까지.
뚜둥아, 들어가 거기. 아, 오늘 뚜둥이랑 준우랑 사랑 엄청 받겠네.
1km 앞에 시속 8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뿌듯해? 거기가 편하지, 뚜둥아?
네. 이 컬러도 인기 많아요.
어? 유미가 낙성대 가겠다고 결단을 내리자마자 이게 무슨 일이야? 유미야, 이게 무슨 일이야?
진짜 많이 오네.
정자 같은 데 있으면 그 하늘에서 먹으면 되겠다.
아.
아, 근데 이렇게 젖은 땅에 난 뚜둥이 풀고 싶지 않아.
나는 오늘 뚜둥이 한번 씻게.
아니, 앞에 보면서 가야지. 앞에 사람이 있으면 멈추면서 가야지.
짠을 해야지, 인간들아.
짠을 해야지, 짠을.
아, 그럼 손이야, 마셔, 마셔, 마셔. 그럼 마셔야 돼, 불리게. 손이.
뭐 들어간 건데?
짠. 한번 먹어볼래?
아니, 아니.
끝까지 다 마셔야 돼. 그래야 이 베일리스 이 달달한 게.
색깔이 있나 본데?
베일리스 이
단맛이 같이 들어가.
꿀꺽꿀꺽 이렇게?
꿀꺽꿀꺽.
아, 난 그렇게 처음부터 안 먹으면 그렇게 안 되는 거 알지? 뭔지 알지? 그래서 나도 그래서 그래서 빨리 먹으라고.
딱 딱 걸리는 거.
그래서 멈췄어.
준이야, 안 무서워? 엄마 출발해볼게. 우리 쿠키도 사갖고 가자.
마마 고기도.
맛있지?
딱딱딱. 튀겨는 빨리 딱
<laughs>
It's been hard for me too.
What a mess.
라고? 하마는 어떻게 울어?
응?
다시 물어봐봐. 하마는 어떻게 울어?
응?
부끄러워?
응.
알았어.
엄마, 어떻게 울어?
손잡이를 꼭 잡아야지. 여기 잡아, 여기. 손잡이. 거기가 손잡이야?